그 아들이 저기 장충초등학교 저 동창이잖아요.
아, 장충초등학교 나오시면 아유,
왜요?
서울서 태어났으면 엄청 엄청 그 부자네요. <laughs> 좋지. 옛날 서울서 태어났으면은 장충 다니셨다며요.
예.
아유, 여기서 태어났으면 얼마나 얼마나 태어난 조건이 좋아요.
<laughs>
저는 충북 충주 시골 농사 짓는 데 태어났는데 엄마 아버지가 농사 졌는데.
충주요?
예. 엄마 아버지가 농사 졌는데.
아, 나 그 저 충주 거기 가서 한번 죽을 뻔했어.
예.
그 저 충주 낚시 가서 술을 마시고 있지 텐트를 펴놓고 있지 누워 있었는데 있지 물을 방류를 했나 봐.
아, 낚시 가서? 아, 어. 조심하셔야지.
아, 길가에 뒤에가 뭐가 자꾸 이상한 것 같아. 그래서 봤더니만 물이 차오르면서
어,
사람이 죽을 고비가 몇 번 있는 것 같아. 그리고 거기를 건너면은 또 한 10여 년간 정도는 조용히 또 있지 지내다가 또 그런 있지 또 사고가 한 번씩 나고 그것도 너무 그 고비 넘으면 또 더 사는 거고 그런 것 같아.
어, 예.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마누라가 일곱이면은 다 아기는 몇 여자한테 낳으셨어요, 그러면? 아기는? 애기 일곱 명, 일곱 다 낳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일곱 여자한테 애기를 갖다.
다 났지?
다 낳았어요? 일곱 여자한테 애기를 낳았어요?
응,
아, 그러면 첫 번째, 지금 사시는 사모님하고는 몇 명 낳았어요, 애기? 한 명?
두 명.
두 명 낳고, 그 다음에 여섯 명 마누라한테서 다 애기를 낳은 거예요?
예.
아유, 돈도 엄청 들었겠네요. 그, 저기, 예.
그게 제가 결혼해가지고
아,
일주일에 있지, 아니, 한 달이면 있지, 한 4, 5일 들어갔나?
아, 아,
집에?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이제 내가 뭐 필요한 거 있으니까 들어가는 거야.
아,
뭐, 가족이나 어떤 구성원에 대한 어떤 책임 때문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
그 우리 형제가, 저, 오형제예요.
아,
그래서 독수리 오형제라고 그랬어.
아. 독수 형제. <laughs>
건들지를 못해.
아, 오형제 몇 번째예요, 사장님은?
내가 세 번째.
세 번째? 아. 아, 저기, 장충 나오고 또 학교는 계속 서울서 다녔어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저 성북동 여기 저 보성고등학교.
아, 어디다, 예. 보성 나오고, 그 다음,
아니 저 홍익중학교 나오고 보성 나오고 그 다음에 저 성대.
홍익중학교, 보성 나오고, 성대.
예, 신방과.
아유, 공부도 잘하셨네. 그리고 집에 돈이 많았으니까 대학을 갔겠죠, 그때 당시에.
엄마가 지금 100살이 넘었는데 지금 혼자 사셔.
예. 아유, 건강하시다. 장수 집안이다.
아니, 같이 살자 그러는데도 싫다는 거야.
장수 집안이네. 예.
봐요. 내가 한번 통화 한번 해볼게.
아. 혼자 어디서 하세요? 사시는 데는?
성북동.
아휴, 성북동 사시면 부자네, 어머니도.
엄마가 저 고향이 일본이에요.
아, 일본이에요?
그래가지고 저 동대문 시장에서 뭐 했었냐면은 저 종로주단 그거 했어요.
아, 주단. 아, 그래서 돈을 많이 버셨구나. 성북동에 집이 비싸잖아요.
비싸게 뭐 비싸요. 어디나 뭐 있지. 사람 사는데 거기지.
아버님도 같이 그거 하셨어요? 비단? 주단?
아니죠. 아버지는 권총 차고 다녔어.
예. 뭐야?
권총.
아, 권총. <laughs> 애기 마누라를 7명 얻었으니까 미워하겠죠. <laughs> 근데 인생 제대로 재밌게 사시는 것 같은데? 제일 즐겁게 사신 것 같은데요?
지금 105이에요.
아, 어머니 105이면, 아, 목소리 정정하시다.
아, 그렇죠.
아, 예. 아우, 머리에다가도 혼자 가시고, 아유, 무슨, 예, 건강한 집안인가 보다.
미용실이래잖아. 그렇죠.
지금 주단 그거는 이제 누가 하세요? 하시는 건 누가 해요, 지금?
그거 모르겠어요. 그거
다른 사람한테 판 거구나. 다른 사람한테 팔았어요?
아니, 안 팔았어요.
아,
그거 저, 데리고 있던 애 준 것 같아.
아,
고생했다고.
아, 형제들 지간에는 그거 한 사람 없어요? 주단, 그거 어머니 가업 같이 물려받은 사람 없어요?
아예 없어요.
어,
아예 분야가 틀린데.
아,
아버지, 그, 저, 아버지, 우리 아버지, 저, 그 똘마니가
예,
그 법무장관 했던 있지, 박상천 씨.
예.
아버지 얘기라면 꼼짝을 못해.
아, 아버지 정치 하신 거예요, 정치?
그, 저, 특무상사.
아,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제 기억에는 이제 권총 차고 그 출퇴근하는 거 차가 와요.
예, 아, 아, 아.
집차가. 아버지가 끝발이 좋았나 보더라.
그러니까 이렇게, 아버지 몇 살 돌아가셨어요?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어요.
아,
저 환갑을 못 넘고 돌아가셨어요.
아. 그냥, 지병으로 돌아가셨어요?
예.
아.
그래, 학교 다닐 때 그 막 돈이 없어서 등록금 못 내고 그러시지 않으셨겠네. 학교 다닐 때 돈이 없어가지고 막 등록금도 못 내고 막 뭐 고생고생하고 그러진 않으셨겠어요.
그냥 살았어요.
예.
아무것도 모르고.
그때는 다 고생했죠. 학생들도 학교 다니기 때 등록금 없어가지고 고생 엄청 하잖아요, 학생들.
왜요?
그때는 뭐 대학 갈 길 잃은 집안도 많지 않잖아요. 돈이 없어가지고 그때는 어려운 시대인데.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나는 광주 사태 때,
야, 음,
나 박상천이라는 사람을 이제 광주 사태 때 만났어요.
음. 아, 광주 샀을 때?
그 사람이 청송교도소로 이제 와서 나는 이제 여기 총을 맞았어요.
어.
광주 사태 때.
아, 왜요? 아, 오, 와, 총 맞았어요, 광주 사실 때?
예. 그 왜 그랬냐면 망월동에서 이제
와, 음.
뭐 등치도 있고 목소리도 크고 하니까 이제 네가 이제 앞에서 이제 메가폰 잡아라 해서
아.
그거 잡고 이제 한참 하고 있는데 드르드르드르 아주 그냥 이제
그때 신부는 뭐였었어요? 사장님 신부는? 그때?
그때 대학원 대학원 때인가 됐을 거예요.
아, 아, 아.
대학원 때.
박준병 씨 알아요? 24단 사단장.
알죠.
아, 그분이 그때 24단 사단장이었어가지고, 데모지라 때, 그죠?
그리고 저, 예, 저 박세직, 아니 박세직 씨 동생 박세환이.
예.
그 다음에 그 나랑 그거 했던 새끼들이 이제 내가 노무현이랑 이제 저 12사의 정운과에서 나는 군수처에서 근무하고.
아, 아유, 구수세면 끝발 좋았네. 와, 대박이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 새끼별 그 저 대령 뒷사대기까지 때려봤어요.
예. 아, 그러니까 여자들이 엄청 좋아했죠. 그러기 직업도 좋고 그러니까 여자들이 환장하지. 그러니까 일곱 명씩, 마누라 일곱 명씩 거느리고 살았죠. 지금은 만나는 사람은 이게 사모님하고 이제 없네, 지금은. 지금은 이제 다 이제 애기 때문에 연락 되겠구나. 애기들이 있으니까. 일곱 명 다 애기 때문에요.
예.
그럼 연락이 다 되겠다, 애기 때문에.
근데 이제 결혼식 한다고 이제 청첩장이 더블이 될 때도 있어.
어.
근데 참 별일 다 있어.
<laughs> 마누라가 많아가지고요. <laughs> 그럴 수 있겠죠. 많으니까. 아휴.
근데 이제 저 두 명만 보내면 이제 끝나네.
아, 두 명 보면 끝나요?
예.
그럼 지금 이제 사모님하고 지금 단둘이 사는 거예요, 지금은?
지금은 그렇지.
아, 다 두 명만 보내면 끝나요?
예.
<laughs> 아유. 아들이 더 많아요, 딸이 더 많아요?
딸이 더 많아.
아유, 그럼 더 수월하잖아. 딸들이 더 돈도 적게 들잖아요. 딸들이.
그래요.
그렇죠. 딸들은 본인들이 알아서.
아니, 근데 그 섹한 애들이 다들 집안이 빵빵해.
예. 예.
섹한 애들이.
예.
그 나 이제 돈 필요하면 이제 걔네들한테 얘기해. 어디 가서 그거 얘기 안 하고.
아, 아유, 그럼 좋죠, 그러면. 그럼 사위의 능력이 있는 거지. 사모님이 엄청 참고 살았겠다, 사모님이.
그렇죠. 야, 포르쉐다.
예.
이거 비싼 건가 싼 건가?
비싸죠.
포르쉐가.
그렇죠, 비싸죠.
예. 내가 시계를 있지 파텍을 있지 8억 5천짜리도 차고
예. 아,
술집에 가서 잊어버렸어.
아. 아, 술집에 가면 조심해야죠. 저번에 누가 이렇게 여기 미아리 텍사스 있잖아요.
예,
거기서 이제 저기 그 섹스 하는 데잖아요, 텍사스가.
예,
그러고 나서 이제 걔한테 카드를 갖다가 돈이 없어, 돈을 찾아간 게 없어가지고 카드에 가서 은행 가서 돈 좀 찾아오라 했대요.
예.
근데 거기서 6천만 원을 걔가 찾아갔대, 그 여자애가. <laughs> 6천만 원을 찾아갔대요. 그래가지고 그 고소했더라고, 남자애가.
참.
술집에 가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막내는 또 있지
음.
어떻게 돈벼락을 맞았어.
어디서요?
지금 저 김포에서
네.
있지 노름하다가 있지 어떤 놈이 있지 콩나물 공장을 있지 저 담보로 하고 있지 돈을 있지 1억 5천을 꼬간 거야.
아,
근데 그걸 이제 꽁지로 이제 가져갔는데 이제 갚을 길이 없으니까 그 업장을 넘긴 거야.
아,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한 10년 동안 이제 쥐고 이제 그냥 있더라고.
음,
그러려면 김포가 뭐 서울로 편입이 되네 마네 하면서 이제 엄청나게 이제 땅값도 오르고
음,
그러고 있다가 이제 공장 부지를 짓는다고 이제 풍무동에다가 김포 풍무동에다가 법인으로 이제 20억을 주고 땅을 샀는데 5년인가 6년 지난 다음에 이제 거기가 이제 그 뭐예요 재개발 그게 들어간다고 해가지고 국세청에서 사람들이 나왔더래.
음, 어, 아,
그 당신 어디서 소스 받았냐고. 이 양반아, 소스는 내가 이제 공장 지으려고 있지 내가 이제 법인으로 있지 샀는데 그게 뭐가 죄가 되느냐.
아, 아,
근데 그 무렵에 예를 들어서 이제 땅값이 이제 100원이었으면 지금은 이제 10,000원을 줘도 못 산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차액이 엄청나는 거 아니에요.
아,
20억이니까 그 땅이 얼마나 크겠어요.
그렇죠.
그 풍무동 일대가 75%가 개 땅이야.
아, 와,
그러니까 그게 일반이면은 강제 집행이 된대요.
아,
그런데 법인이다 보니까 이제 강제 집행을 못 하는 거야.
아, 아, 그렇구나.
재개발은 해야 되고. 그래가지고 그걸 170억에 이제 쇼부를 봤어요.
아, 어우, 170, 170억이면 엄청 큰 돈이네.
20억에 사가지고 150억을 남긴 거야.
그렇죠. 와, 대박이다.
남겨가지고 그놈이 차가 아까 내가 포르쉐 얘기했죠. 와우바우 타고 다녀 걔.
예. 아, 부자네, 부자. 사장님, 오락실은 어디서 해요? 어느 동네에서 해요?
수일이하고 저 답십리하고 그다음에 저 은평구 쪽에서도 하고 있어요.
아, 아. 그럼 그거는 지금 하신 지 몇 년 되신 거예요, 그럼 이제?
40년 됐다니까요.
40년, 40년? 와. 그 처음에 누가 알아서 누가 아는 사람이 그런 거 했었어요? 그래서 시작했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
덕진이가 정덕진이가 우리 저 집안 놈데 나보고 그거 한번 해보라고 그러는 거야.
아, 아,
그래서 야, 씨, 내가 뭐 그런 걸 바로 하네.
아,
그랬더니 기계를 그냥 공짜로 주겠다는 거야.
아,
기계 대당 그때 800만 원 정도 할 때 바다 이야기.
어, 아, 그럼 해야죠, 그러면. 예.
그래서 그럼 한번 생각해보자 해가지고 있지.
아, 아,
바다 얘기를 한 1년 정도 다녔어.
아,
내 돈 쓰면서.
아, 그렇죠. 저 배워야죠.
아니 게임하느라고.
그렇죠, 예.
그랬더니 나중에는 열받는 거야.
아,
이 돈이 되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부랴부랴 이제 그랬더니 아유 형 안 돼요 그러는 거야.
아,
왜 안 되니? 된다 그래놓고 장난하냐 그랬더니 그러면 해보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기계를 이제 150대를 내줬어 걔가.
아,
그 덕진이가 왜 갔냐면요.
아.
여기 저 명계남하고
예, 명계남.
그 다음에 노무현 형 누구예요?
그 있어야 그때 노면도 많이 힘들었잖아요. 그때 언론에 엄청 나왔잖아요.
노평근.
예. 예.
아, 아닌데?
아무튼 언론에 엄청 나왔어요. 노무현 형이 그 잘못해가지고.
예. 그거 다 이제 정치자금으로 들어갔어요.
아, 아.
그게 노건평.
노건평 맞아, 맞아, 맞아.
예.
어,
그래가지고 아니 세상에 있지 기계 있지 150대 가지고 하는데 있지.
음,
야 이거 있지. 그때는 24시간인데 있지. 돈 세다 잠들어서 그 얘기가 맞는 얘기 같아.
아,
그거 그 저 은행에서 그 저 돈 세는 그 기계 있죠.
네네.
그거를 이제 7대를 놓고 돈을 세는데 있지.
음, 어,
3시간이 걸려. 돈 카운트 하는데도.
음,
그러면 보통 얼마 정도 나오냐면 3억 5천에서 4억 정도 나와요.
음.
가게 하나에서.
아,
그러면 이제 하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어디 가서 이제 한 달에 100억을 벌어요?
그렇죠.
말이 안 되지.
그렇죠. 어휴, 저기, 아, 거기 그,
그래가지고 나중에 겁나더라고.
어, 그렇죠.
왜 겁이 나냐면 사람이 사람으로 안 보여.
걱정하죠. 어,
괜히 있지 남의 일에 있지 발끈발끈 해대고.
어,
그리고 이제 하는 소리가 이제 너무 거만해지는 거야.
음,
뭘로 할 건데 네가?
음,
너 돈 있어? 백 있어? 싸움 잘해? 뭐 이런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어린애 같은 소리를 해대는 거야.
음, 음.
근데 돈을 버는 것도 있지 그거 하지만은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아무리 많이 벌어도 우리 같이 이제 여기 땅 했던 놈들
예, 예.
몇 년 지나니까 제대로 된 애들 하나도 없어.
어, 그렇죠.
다 폐인 돼버렸어.
예,
그게 졸부라는 거예요.
음.
돈 쓰는 모양새가 틀려.
아.
집이 어디셔요?
성북구 도남동에 성북구 성신여대 있고요. 아까 거기 성신여대 있고요.
도남동. 네. 도남동이면 그 우리 막내쯤 되는 애가 만식이라는 놈이 있구나.
어, 아, 예.
만식이 들어봤어요?
아니요, 못 들어봤어요.
용상이,
어, 잘 모르겠어요.
만음이.
예.
그 카니발 있죠?
예.
가끔 가나요?
아니요, 저 간 적 없어요. 바빠가지고 뭐, 저 원래 충북 충주가 고향인데, 이제 뭐, 고향에서 고등학교까지 다니고 이제 일로 서울로 올라왔거든요. 가천대 경제학과 졸업했는데, 그때 올라가지고, 명계남 씨하고도 알겠네요?
에, 아니요.
<laughs> 노래 잘하잖아요.
<laughs> 월곡동.
예.
노원평.